연운을 못 먹었어요.
네네. 아, 육십 세컨드 선수 이제 유티 러시 들어왔는데요.
어?
유티가 뭐죠?
채팅 다섯 번.
어? 그러니까 원래 채팅 치면은 저거 채팅 한 번에 마이너스 일 점씩 감점이거든요.
이 다시의 지하세계 네.
근데 저거 마이너스 오 점 감점 돼도 인피보다 높지 않나요?
<laughs>
<laughs>
어? 이거 동특!
나서 이성 진
와?
나서스 이성에다가 사일러스.
그쵸, 이거 우리 초대석 할 때 인피 분명히 방송 봤거든요?
아니
아, 저거 나서스 이성에다가 사일러스 한 마리면 맞다신데. 어? 아, 이자 보나요? 아, 아, 징크스까지.
어, 니코니코니.
투템 돈시장 너무 지하세계 신당 투템 돈시장인데 일
나서스 이성에다가 이거 징크스까지 삼동특 사태 미친는데.
삼동특 올리면 또 이제 증강에서 또 동특 상징 뜨는데.
다시 삼에 이자를 봤단 말이야.
요.
아, 그럼요. 사셨어요.
어, 사쿠나.
어, 우르프꾸러미 바로 먹어주면서 연운 하나 나왔어요.
와.
연운 좋고요. 그건 확실히 하고
이러면 이제 선의보다 이제 무조건 자방 쪽으로 빼는 게 좋죠. 뒤집개를.
아니 요즘 할 때마다 또 느끼는 거예요. 뒤집개가 있을 때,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선의조이 하면은 와 개사기다 이런 말들 많았잖아요.
공격력 증가돼.
네네.
네네.
요즘은 딱히 선의 상징 막 선의조이 그렇게 강한 느낌이 안 들거든요.
한 마리를 잡으려면 이게 낫거든. 할까?
자방 쪽이
아, 그쵸.
이천 원 감사합니다.
워낙 강하고, 이게 조이는 결국에 도트딜이니까
이 선수 마음속으로는 우리 소라.
레벨업.
모렐로랑 그 막 선의 스택 쌓아가지고 태워 죽여야 되는데 그 시간이면 이미 이제 자방, 암별 자방 르블랑 소라카가 그냥 다 도려내고 있거든요.
지금 만든 거에는 보이지 말자.
이자를 보려고 하고 있죠. 아, 또 풀딜이에요. 이러면은 체력이
자방체 옵션이 뭐가 뜨냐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군 사망시 쪽으로 뜨거나 아니면 뭐 다른 거 좋은 거 떠줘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가지고 있는 템 중에서 좀 갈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영.
무법자 쪽 보이긴 해요. 황소부대나 저거 만들 수 있어서 방파복원에다가 정손까지 뺄 수 있고.
그쵸.
사실 비에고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삼십 원 이자를 볼까? 다시에 자방 뜨면 모른다.
와, 이것도 전매 특허.
그쵸, 그쵸. 이거 멘탈 나가거든요.
약 안 먹는 척 약 올리다가 먹기.
<laughs> 그쵸. 또 이건 전문이거든요.
일단 블루부터 만들어보자.
제가 저거 인피한테 열 번 당한 다음에 이제 깃말 한번 보냈거든요.
인천피스트. <laughs> 와. 설마 리븐 보고 와 하신 건가요? <laughs>
예, 이거 초반에 그 동특으로 빌드업 했으면은 방금 상점에서 리븐, 그 갑바 리븐 딱 먹어오면서 리븐 이성되고.
아,
동특 상징 만들고.
그쵸. 어? 조이페어 날리는 거 맞나요? 삼십 원 이상부터는 이제 이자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이거는 극단적으로 체력을 박살을 내버렸어요, 이거.
근데 아까 본인이 이제 이 판 무조건 순방해야 돼 이러지 않았나요?
발명이나 이 사람을 만나는 게
이게 자꾸 오락가락해요, 지금 이 선수.
<laughs> 네.
아, 월클병 재발한 것 같은데요.
말하자마자 그 다음에 잊어버려요, 그냥.
저희가 지금 네이마르인 줄 아는데요, 지금.
이 선수 오픈하나요? 지하세계는 어차피 못 빼죠. 좋아요, 좋아요. 사 레벨 만났어요. 살살 맞고.
오십구 네 여러분.
와, 오십구는 좀 이거 플랫판이라 가지고 진짜 위험하거든요.
레벨업인데 메이지를 할
이제 지하는 이제 절대 보면 안 되죠. 이피로 지하 먹으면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나는 거죠, 그거는.
네네.
소라카 쪽으로 가는 게, 아, 장갑이 하나 더.
아, 까비.
어, 됐다.
자, 자방체 옵션.
제발!
어?
제발, 제발, 제발.
자, 운명의 순간.
아.
아, 스킬 사용 시가 그나마 그 미래 사자방에선 미래가 있긴 하거든요.
아.
어떻게 하나요, 인천피스트 선수?
그러면은 그냥 게임 갔죠, 사실. 그 아군 사망 시만 바라보면서 피를 다 내다 버렸거든요. 조금의 피 관리도 하지 않고 그냥 다 열면서 뭐 돈은 벌었지만 이 결국에는 이제 반등을 해야 의미가 있는 건데.
그럼 성의로 빼야 되네.
이러면 아마 선의 쪽으로 갈 것 같죠.
근데 또 선의 조이를 하기에는 아까 조이 페어를 날렸거든요.
정, 정화의 방울, 정화의 방울 리신 나오면서 선의 쪽으로 워모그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네, 이제 서...
그쵸. 오!
어!
어?
아!
해볼만해요.
아, 근데 마지막 칸은 선의 생각이 안 떠요.
아니, 아니요. 안 뜨지 않아요. 안 뜨네. 아, 망했어요.
아, 제발!
아, 고양 먹었...
이거 안 뜨는 거 모르나요?
알고 있어요.
아는데 까먹은 것 같아요.
어? 동상. 어? 이거 세발낙지 각인데요.
아니, 인, 인천피스트 선수 이거 뭐, 뭐 찾으려고 돌린 건가요?
그렇지. 세발낙지 제가 알려줬거든요.
조준보정 찾으려고 돌린 건가요?
아, 이거 자, 위협 갑시다, 위협.
네, 이거 세발낙지 가야 돼요.
네, 위협으로 가야 돼요, 진짜.
벨코즈 먹어야죠. 두 마리 올려야 돼요.
그 뒤집개는 포온에.
어, 이거 아웃솔 뜬 거 괜찮은데요? 어, 포온에 딱 뜨면서
네, 뒤집개는 포온에 기도하는 수밖에 없고.
일단은 두 발 낙지로 가고요.
블루는 진짜 벨베스보다 무조건, 아, 벨코즈보다 무조건 아우솔이 좋죠.
그리고 저거 복원 딱 빼주고 포온에 빼주면은 고점도 높거든요.
워머그구나.
그쵸. 그리고 벨코즈 저거 충신 하나 빼고요.
벨코즈는 예, 무조건 쇼진으로 줘야 돼요.
네네.
은근히 포텐이 좋습니다, 이게.
에이디 지금.
그리고 이제 지금 챔피언 복제기가 있기 때문에 살살 살살.
칠렘 롤 돌리다가 이런 것도
아, 좀 삼십칠. 좋아요, 벨코즈.
실렘, 오, 그렇지.
있어.
제일 이상.
동상이 원래 이백 퍼센트였다가 사백 퍼센트로 상향받은 이후에 저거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저거 했어요. 실제 제 방송에 일 등 했습니다.
일 등 하셨다고요?
네, 저거 이제 이성 벨코즈 두 마리 넣으니까 그냥 상대 딜러 좋아 죽어요, 진짜.
네.
웬만한 딜러, 뭐 베인 이성 이런 애 그냥 제가 궁 쓰면 죽습니다.
복원을 공상 근데 그냥
오.
아, 진짜요. 제가 한번 보시면은 이 벨코즈가 궁 쓰는 거 한번 보시면은 궁
피해량 사백 퍼센트
네.
복원 하나 솔
쓰거든요, 이제.
찡.
징.
띵 하면 죽습니다, 쟤.
아니면 람머스카.
불 타가지고.
오.
오.
네. 그러니까 두 마리 넣으면 상대 메인 딜러 두 명을
그러면은
아, 여기
잘라줘요, 얘가.
다음 아이템으로
아, 그리고 이제 아우솔도 상향 먹었으니까 딱 아우솔 양념 쳐놓고 벨코즈가 짜고
선수님
그쵸, 그쵸.
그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어, 포온에 포온에 포온에.
오, 포네, 이거는, 오!
오, 네, 나이스. 와, 진짜.
와.
잠깐만.
아니, 심, 심지어 에코예요.
아, 너무 다행이다.
와!
와, 진짜 다행이다.
네, 무조건 아웃.
아우솔. 와.
오, 아우솔 페어 좋고요.
와! 소울 이성.
이러면은 아, 사실 좀만 돌리죠.
아, 이건 돌려야 돼요.
좀만 좀만.
잠깐만
돌려야 돼요.
그래도
없다.
앞라인이 너무 없어요.
제발 위협기물.
민간인도 좀 집어주는 게 좋은데.
위협기를 초가스 뭐 이런 것, 예, 초가스 같은 거라도 뽑아야 됩니다.
벨베스.
벨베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좀 더?
오!
어?
와!
아무도 이성!
어 이러면 더 챔피언 복제기 있으니까.
그렇지. 삼낙지, 세발낙지. 초가스 미쳤고. 아, 이거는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여기서 이제 벨베스 하나보다 그냥 세발낙지
네네.
이러면 플랫 갈만하지 않나?
넣거든요.
음.
네, 저도 세발낙지 나왔을 것 같아요.
또 이성에다 에코 절대 안 판다 이거. 에코 절대 안 팔아 이거.
이거 진짜 세발낙지인데요?
아니 이게 진짜 앞라인이 좀만 갖춰지면 도트딜로 다 잡거든요, 벨베스, 벨코즈가.
네네.
네, 이게 저 동상 피해 보시면 지금 애니 불타서 죽는 거 보이셨죠?
와.
벨코즈 딜 한번 보죠.
어?
에?
아, 이제 동상 딜로 다 잡은 거예요, 저게.
공상 딜은 저기 포함 안 되나요, 형님?
아 근데 그 람머스 람머스 이성만 찍어.
아니 되는데 이제 <laughs> 중요한 건 벨코즈는 무조건 그 연약한 딜을 많이 넣는 한- 애한테 넣기 때문에 메커니즘이 너무 좋거든요.
네네. 아. 알리스타.
그렇지.
오, 누누. 알리스타 누누.
어,
음.
저거 람머스, 람머스 같은 거 필요 없거든요?
이건 이제 다이, 다이 빼야죠.
람머스도 필요 없고. 누누한테 방템을 다 주는 게 좋거든요? 람머스 빼고.
그쵸. 알리 누누에서 마스코트도 받아주면 좋고, 좋을 것 같은데.
네. 아니면 뭐 아까우면 초가, 저 누누는 무조건 써야 돼요. 누누 굉장히 좋은 기물이기 때문에 지금 챔피언 복제기도 있고.
아 야 해커.
노템 벨베스는 진짜 별로 집착 안 해도 되거든요, 사실.
근데 미래를
저였으면 오공이랑 저 벨베스 팔고 누누 넣었을 것 같아요, 그 자리에.
아니, 람머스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아, 누누.
공상 도트딜?
아, 이건 지금 세요. 예.
플레 히어로 마지막 증강 무조건 골드거든요?
네 자크.
어?
어?
그럼 이러면 마지막 증강에서 위험 레벨 최대.
엎치고 자크에 피들이 나오고.
어?
돌리는 거 하나 있죠?
쇼신 나왔고요.
쇼진 나왔고.
네, 슈팅 나왔고 막증강
저
아 근데 람머스를 찍고 가야 될까?
골드에서 위험 레벨 최대 뽑으면 이거 진짜 순망 이상 할 수 있어요.
까가베 방파자까지 나와요.
람머스만 찍고
아가베 방파까지 나와요.
자크까지.
까방권 하나 획득.
짜크까지.
벨베스 챔피언 복제기 쓰나요?
아, 이, 이 정도면 근데 벨베스 쓸만도 한데요.
벨베스 까가면 맞는데
챔, 챔복.
그쵸.
람머스한테 니코를 쓴다.
쇼진 박아야죠. 쇼진 박아야죠.
쇼신, 쇼신, 쇼신은 무조건 박아야 돼.
쇼진에서 그쵸.
그렇지. 이게 또 이제 벨코즈가 엇박으로 쓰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초가스를 빼고 얘를 쓴.
어, 초가스 빼고 저거 벨베스한테
이거 두 마리 푸건.
도장.
도장을 주고 자크를 쓰면 돼요.
그쵸.
그게 제일 베스트예요. 다 이길 수 있어요. 이겨야 돼요. 근데 이겨야지 벨베스를 살 수 있거든요. 벨코즈.
오! 뒷라인 잘라주나요?
제발 제발 이겨줘.
제발.
이겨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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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벨베스 사고 초가스 팔면 돼요.
벨베스 사고.
위험 레벨
제발, 제발, 제발!
위협.
돌려 돌려.
돌려야 돼.
통신.
코코치나 위험 레벨 그냥 돌려 일단.
방패대 내리고, 방패대 내리고.
어, 떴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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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미쳤는데요, 이거.
나이스!
초가스 버리고 나이스.
와!
나이스!
야 이거 그냥 쓰자 이거.
초가스 버리고 도장 옮겨. 어, 그래 그래 써 써 써.
어, 뭐야.
아이, 그건 아니야.
말고.
그건 아니지. 침착하자.
이건 아니지. 이거 여기 갑자기 위험 레벨 최대 해가지고 지금 이거 삼성작 된 건데.
아이, 그, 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그래 써 써 그냥 써.
어?
아
이러고
뭐해?
아, 그래, 그래.
그냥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순방하자, 순방하자.
쓰고 이제 돈 쭉 재면 돼요.
안 붙여도 위험 레벨 최대가 체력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일성짜리를 이성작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급이거든요?
복원 쓸 수 있네요. 뭐야 이거.
근데 지금 절대 안 지고 싶을 거예요, 아마.
아 근데 근데 그냥 좋아요 일단 쓴 거 자체.
아니, 이게 위험 레벨 최대일 때 포온애가 진짜 좋거든요. 한 마리 더 넣을 수 있어가지고.
그니까요.
그쵸, 그쵸. 아,
그리고 벨베, 벨베스 템도 잘 들고 왔고요.
보시면 저기 조이 이제 지금 불타오르죠.
야, 이거 진다고?
근데 왜 안 죽죠?
어?
어, 뭐죠?
지면 에반데?
뭐죠? 왜 지죠? 어?
아, 근데 이거 챔피언 복제기 안 썼으면 적,
야!
어?
적겠는데요? 고,
아!
우와 그러게요?
아!
고엽진님 해명 좀 해주세요.
저 나가겠습니다.
너무 없어.
<laughs>
어, 참.
여기서 근데 솔 복원 정도만 들어가면 딜 충분해질 것 같거든요.
네. 미칠 것 같아요.
어 와 이거 벨 벨코즈 두 마리 쓰면 좋은데요?
어, 벨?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좋다니까요. 세발낙지, 제가 이제 파주 세발낙지잖아요. 예.
와 이거 딜라인 그냥 다 도륙내는데?
아, 그럼요. 제가 이거 썼다니까요.
자, 에코 팔고 람머스 하나 더 사주면서.
이거 진짜
아, 우르곳 피들 없어요. 지팡이라도.
방에 하나 먹어서.
어, 일단 복원 먹어야죠, 이거는.
그죠.
아, 근데 여기서 피들이나 우르곳을 하나 건져줬으면 이제 도장 들어가면서 개세질 수 있었긴 한데.
문제는 여기가 죽어야 되는데.
저 복원에다 방파자까지 빠지면 진짜 베스트거든요.
그니까 이거를
그쵸.
그쵸, 그쵸. 네, 요거 이제 엎치고 알리
그냥 밀어 담는 게 베스트야.
어, 우피.
빼면서 우르곳 피들 딱 들어가면은 진짜
그죠?
네.
일 등각 나옵니다.
구 일에 일단 얘 넣는다 생각해봅시다.
그 정도면. 썼을 만해요.
일단은 카밀 좀 피해야 하고. 어, 침장 한 칸 오른쪽이 더 좋았는데. 어, 근데 이거 유미 상대로 애들이 뭉쳐있기 때문에 치감 다 받고 시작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솔이 일단 너무 좋아요. 이, 이 매치업으로.
람머스는 받아줘요.
어, 다 묻혔고요.
네, 상대가 구... 아, 근데 상대 구원이 있긴 한데.
아, 상대 너무 센데요.
마나본 다 매겨.
아, 너무 세네요. 상대가 황티라서.
아니, 솔이 저거 따내 치는데요. 아, 아, 이- 아, 여기 승리의
아,
아, 누가 여기 좀 보내주면 안 될까?
장막이네요. 아, 승리의 장막이라서 카운터 느낌이네요.
아, 좀 아파요.
와,
아 이거 좀만 앞에서 붙들었으면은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잘 썼어.
초가스.
초가스.
근데 여기는 아마 이길 것 같아요.
돈 많이 째고 있긴 해요.
여기 딜러가 없어서.
네, 그리고 이제 벨코즈 두 마리 딱 이제 쓰면은 진짜 이거 동상딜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레이저빔 딱 써주고 조이 묶어주고 조이 바, 저 불타서 죽거든요, 조이.
아, 근데 벨베스 템이 너무 안 좋긴 한데.
그렇지.
와.
와, 나이스. 에코 팔고 이자.
상대방 어 상대 조이 총검이 들어가 있는데도 그냥 죽이네요.
아, 그럼요. 이게, 이게 세발낙지거든요. 제철이거든요.
아, 여기 한 번 진 게 너무 아쉽네.
에코 팔고 이자.
아, 방패대 너무 집착해요.
유미한테. 유미 누가 초가스 이속 붙고 피들하고 우르곳이 나오면
아, 일단 삼 등 안에만 들면 되거든요. 그래야 다음 턴에 이제 희망이 보이기 때문에.
그쵸.
방파자 나왔네요.
어, 이거는 방파자가 좋죠.
솔한테 몰아줘야 돼요, 방파자로.
네.
스태틱 괜찮아.
복원 확률 개 올라가면서 진짜 세집니다. 세팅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차피 솔 바로 궁 써요. 아!
아,
아.
에코 말고 초가스 하나 더 올리면 이제.
스태틱을 소를 줄지
자, 스태틱은 저기 벨코즈
스태틱 차라리
바로 또
줘야죠.
벨코즈.
벨코즈.
예 쇼진 벨코즈한테.
쇼신 벨코즈. 네.
아.
아, 그거 아니에요. 아!
아니, 이러면 static 효율을 아웃솔이 일도 못 받아요. 다음 궁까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레벨 못 가요. 우르곳이나 피들 찾아야 합니다.
그쵸.
네, 구레벨 절대 됩니다.
받아쳐 가지고 끌베이리로 쳐 가지고 그냥 지금 위협 기물 다 때려 넣어야 됩니다.
네. 일 베이로 올려야 돼요.
얘
지금 팔 팔 레벨에 포온에까지 써 가지고 구 레벨.
팔 레벨. 어, 자크.
찾자.
자크. 저 람머스랑 자크 넣어야죠.
오케이. 방패도 필요 없는데.
어, 세발낙지. 에코 버리세요, 빨리.
우르곳 같은 거 들어가면
회초리 듭니다.
저거
또 위협 기물 한 마리 올라갈 때마다 지금 아홉 마리 위협 기물 전체가 피 육십육씩 어 육십육씩 얻으면은 차이가 크기 때문에.
거의 한 사오백 되죠.
엄, 엄청 커요, 엄청.
그쵸.
지금 또 이제 팔 레벨에 아홉 마리라 가지고
여기 어차피 딜러가 지금 얘, 얘 아니면 얘인데
그죠? 한 마리 올라갈 때마다 워- 준 워모그 수준이에요.
방어력 감소됐고 라모스 공 맞아서 그 다음에 우리 동상 애들이 어,
그쵸. 방패대로 막는 딜이 마법 저항력 이십이면 티도 안 나거든요.
지금 저 알리스타를 빨리 쳐내고 싶네요, 저는.
아, 그래도 이기긴 해요. 위험 레벨 최대가
와.
그렇지.
떠줘가지고.
구렙을 가서 피들 이성, 우르곳 이성 찍히면 일 등.
아니, 구 레벨 가서 피들 이성, 우르곳 이성 백 원 필요한데요 지금.
진짜
장난, <laughs> 장난하시나요?
근데 여기 그래도 저희 벨코즈, 저 쌍코즈가 좀
오!
와!
벨코즈 두 마리가
딜을 봐봐, 죽죠,
정상
빨리 죽죠.
죽죠, 죽습니다.
어?
와.
죽였어요.
그렇지.
와.
이게 세발낙지거든요.
와, 형님. 벨코즈 개지리는데요, 형님?
아니 벨코즈 미쳤는데요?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이거 벨코즈 발음 잠글 필요 없고 그냥 벨코즈 두 마리 쓰는 게 제일 좋아요.
네네.
이성 두 마리가 더 좋죠.
아, 딱 이성 두 마리만.
네네네. 네네네. 삼성은
이게
피들
이제 벨코즈한테 삼딜템 들어가도 별
네.
음,
의미가 없어요. 사실 얘는 묶는 셔틀이고 딜은 쏘리해야 되거든요.
그쵸.
음.
어, 보내는 거 좋았고요.
그냥 계속
자, 월먹이 먹던가 아니면은 아 여기서 이제 대천사를 아우솔한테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진짜.
레천사는 어떤가요? 그러니깐요.
월목이.
이건 워모그 워모그 먹어야죠. 워모그가 더 좋아요.
워목이, 아, 워목이 자크 먹으면 이제 그 젤리가 드롯이 되는데.
아, 지금 자크 거대화거든요.
그쵸. 아!
벨코 아 저 붙이면 안 돼요. 근데 진짜 붙이면 더 약해져요.
얘는 안 될 것 같거든?
어, 근데 대천사 벨코즈에 삼성 들어가면 확실히 한 방에 끊을 수 있긴 하네요.
근데 이제 메인 디- 메인 캐리가 한 명인 애들한테는 좋은데 좀 여러 명인 애들한테는 좀 오히려 안 좋을 때가 더 있거든요.
놀래라.
어, 근데 방금 벨코즈 허수아비한테 궁 쓰는데요?
근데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어,
상대방 클론이라서 이거 그런 거 아닌가요?
야, 뭔데 이 사람.
아, 클론이라서 반대로.
아 이거 진짜 낙지였는데?
아니 클론일 때는 벨코즈 그 궁 타겟팅이 약간 좀 랜덤이지 않나요?
아, static만 안 박았어도 이거.
그래도 지금 위험 레벨 최대가 이 포온에까지 있을 때 체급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거 진짜
어?
잘 줘.
많이 올라왔어요, 사 등.
수방했습니다.
사 등까지 올라왔고요.
얘가 마나번. 아, 근데 잔다. 마나번. 어, 마나번 하긴 했는데.
일단은 딜이 많이 모자라요, 아우솔.
네네.
방파자였으면 다 터졌는데 진짜로.
진짜로.
아 그러니까 지금 남은 피통을 봤을 때는 딱 그 방파자 차이거든요.
아, 너무 아쉬워요.
그죠?
아, 짜루짜루 진짜로. 이 판 이 등 하면 확 올라가거든요, 등수.
음.
내보냈습니다.
속았어요. 니라도. 그렇지.
아, 초가스 이성 좋고.
좋아요. 이거는
쭈로스로 가자.
아, 주롯.
드롯 조금 더 봤습니다.
어, 주롯도 나쁘진 않아요.
드롯, 드롯 빨리. 에코가 밑으로, 밑으로 도발. 아!
궁 두 번 쓰긴 했어. 두 번 쓰고 가긴 했는데 우리 템 좋긴 해.
안에 카밀 잡을 딜이 있나요?
아, 이게 카밀 저 아까 말씀드린 다 오른쪽으로 배치해가지고 피해가지고 딜러들이 다 살아야 카밀이랑 좀 할만하더라고요.
까가. 봐봐 봐봐 봐봐. 구도 괜찮다니까.
어?
나 동상인데?
와, 근데 이거 벨...
이다.
와,
오
아, 저 암별 아닌가요?
벨코즈가
세발낙지.
한 명 갖고.
뭐야, 암별 아닌가요?
야, 여기하고 구도는 괜찮다.
와, 일단 삼 등.
이거 빼고 넣을
그러니까 피들 오르고 안 뜨는 건 좀 아쉽긴 하네요.
아, 그쵸, 그쵸.
초밥에서 피들이나 오르고 먹어.
그러게 한 장은 뜰만한데 써주는 것
아, 근데 지금 이번 턴에 침장 가져온 거 너무 좋아요.
저거 저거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 에코로 궁극 궁극기 각도.
그쵸.
먹고 퍼스 맞지 마.
드롯으로 어그로 끌면서 모데카이저
네, 에,
퍼스가 맞고
궁각.
에코가 궁 빨리 써야 돼요.
도망쳤어. 다, 다 들어가게.
오케이. 어 근데
아, 아, 근데 너무 멀리 갔는데요?
어, 근데 모, 모데 궁각 별로 안 좋아요.
오케이.
아, 나 근데 여기서 죽으면
많이 피했어요.
근데 여기 너무 너무 세요 여기.
오기계 모데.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세긴 하다.
아, 삼 댕
와.
아 여기는
사, 사, 사,
기계유망주 덱 최종 뭐 밸류네요 그냥.
죽었어요 죽었어요.
까비. 아, 근데 삼 등이면 잘했네요.
기계 세트를 넘어서 이제 기계 모데로.